안녕하세요, 길구.
봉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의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우! 무엇보다 즐기는 게 제일 좋겠죠?
그렇죠.
네.
네, 꿈을 찾아서 오신 거잖아요. 그래서 물론 많이 배우고 많이 공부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친구들과 같이 충분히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소중한 추억들 많이 만드시고 앞으로 더 열정 가득한 음악 활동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가수 브라이언입니다. 우리 신입생 여러분들 환영하고요. 항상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화이팅 하시고요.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신입생 여러분들 너무너무 환영하고요. 그리고 또 40년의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는 학교니까 여러분의 열정과 그리고 패기로 열심히 공부하셔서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꿈을 꼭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한혜진도 함께 응원할게요. 화이팅!
반갑습니다. 장명한 육중완입니다. 와우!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야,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야, 행복하시겠어요? 행복한 꿈 이뤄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정말 축하드리고요. 저와 함께 열심히 해서 음악계에 훌륭한 일꾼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안녕하세요. 배우 오만석입니다. 여기 오셔서 좋은 선생님들과 또 좋은 학우들과 함께 아주 즐겁고 그리고 열심히 수업해서 좋은 또 배우가 되고 또 각자의 분야에서 최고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 하시고 좋은 배우가 돼서 현장에서 만나길 기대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성우 이현진입니다. 느낌 있는 목소리 연기를 향하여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신입생 여러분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스타일리스트 한혜연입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신입생 여러분들 너무 축하드리고요. 학교에서 더 멋진 그런 모습으로 만나길 바랍니다. 안녕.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우리 학생 여러분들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멋진 추억 그리고 확실한 미래를 만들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힘내시고 건승하십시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뷰티예술학부 겸임교수를 맡고 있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손대식입니다. 올 한 해 정말 여러분들하고 많은 것들 공유하고 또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창민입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 신입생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정말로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무대에서 같이 뵐 수도 있고 방송국에서 같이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화이팅 하세요. 화이팅!
새롭게 새로운 시작을 하시는데요. 여러분들 앞으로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고 좋은 추억 많이 많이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저희는 국학생입니다. 신입생 여러분 우선 저희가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것만큼 많이 배우시고 누구보다도 많이 배우는 게 이득이니까요. 예, 많이 배우시고 욕심 내셔서 정말 최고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서울예술실용전문학교에 오신 신입생 여러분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여기서 많은 꿈들 꾸시고 많은 것들 보시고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한 첫 발판으로서의 꿈들을 꾸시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